안녕하십니까, SJ 다이캐스트 모터스입니다. 오늘은 제가 가장 좋아하는 스포츠카인 마쯔다 RX-8를 리뷰해보기 위해서 이곳에 찾아왔는데요. 제가 이 모델을 좋아하게 된 계기가 만화 이니셜 D에 등장했던 마쯔다 RX-7 FC 3S의 로터리 엔진을 보고 그 배기음에 마음에 들어서 이 차도 좋아하게 되었습니다. 물론 마쯔다 RX-7 FD 3S도 좋아하지만요. 그래서 우선 이 차를 한번 외관부터 보겠습니다. 외관은 외관, 자, 프론트가 헤드라이트 표현 잘 되어 있고 범퍼 표현이 진짜 죽음입니다. 범퍼 표현이 잘 되어 있어요. 그리고 뒤로 가면 리어 글라스랑 리어 라이트, 그리고 머플러가 표현이 잘 되어 있고, 그리고 이 차는 1대43 못지않게 휠 조향 기능이 있습니다. 아까도 말했다시피 오토아트 브랜드 거고요. 그리고 실내를 보니까 실내도 나쁘지 않은 디테일을 보여줍니다. 실내, 그리고 옆 라인이 진짜 도어 쪽 방향 표현이 잘 되어 있어요. 도어 표현 잘 되어 있고, 실차도 도어가 이렇게 열립니다. 이렇게 열리고 이쪽은 이렇게 반대로 열립니다. 좀 독특한 방식으로 도어가 열린다는 점이고요. 그래서 4도어 쿠페 같은 느낌이죠. 약간 4도어 쿠페. 그래서 옆라인, 그런데 이 차의 하부를 보면 밑에가 진짜 디테일합니다. 역시 오토아트다운 디테일을 보여주네요. 그리고 또 설명을 드리자면 이 차는 관리하기가 좀 까다롭습니다. 고가형이다 보니 좀 까다로운 점이 있지만 그래도 그만한 매력이 있기 때문에 이런 고가형을 사지 않을까 하네요. 저도 처음에는 고가형 다이캐스트를 왜 사는지 처음에 이해를 못했는데 이 모델을 사고 난 뒤로 고가형이 아, 이런 매력이구나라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좀 사이드 미러가 약하다는 점, 와이퍼도 표현이 되어 있네요. 와이퍼 표현 잘 되어 있고, 와이퍼랑 사이드 미러가 약하지만 않다면 좀 완벽할 것 같은데 원래 차량이란 게 완벽하지 않잖아요. 장점이 있으면 단점도 있는 법이죠. 전 그래서 나는 그래서 그런지 좀 마음에 듭니다. 그 두 가지의 단점을 제외하면요. 그래서 이따가는 어큐라 NSX, 닛산 240Z, 포드 머스탱 GT 컨버터블, 애스턴 마틴 DB5를 리뷰 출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따 그럼 만나도록 해요. 안녕.